이순신 장군의 조선수군 재건길. 1597년 8월 3일 백의종군의 형벌에서 벗어나 다시 삼도수군 통제사가 된 이순신 장군은 곧바로 전라도 구례로 향했습니다. 무너진 수군을 다시 일으켜 세우는데 전라도가 최적지였기 때문입니다. 이순신 장군은 군관 9명과 병사 6명을 데리고 구례 석주관에 도착했습니다.
네, 이곳은 석주관이란 곳인데요. 1597년 8월 3일 백의종군이던 이순신 장군이 삼도 수군 통제사로 재임명이 돼서 수군을 재건하기 위해서 출발했던 장소입니다. 석주관을 출발해서 구례, 곡성, 순천, 보성을 지나서 1597년 9월 16일 명량대첩을 승리로 이끌었던 그 출발 지점이 바로 이곳 석주관성입니다.
석주관은 예부터 진주에서 구례, 남원을 향해 넘어오는 왜적을 방어할 수 있는 요충지였습니다.
예, 이곳에서는 두 차례 걸쳐 전투가 벌어지는데요. 9월 말엔 왕득인 의병이, 그리고 11월에는 왕의성 의병과 오의사, 그리고 화엄사 스님 153명이 이곳에서 전투를 벌이다 돌아가셨습니다. 지금 뒤에 보시는 이 묘는 8기가 되는데요. 그 당시 7의사와 그 당시 구례 현감이었던 이원춘 현감을 기리기 위해서 상징적인 의미에서 이렇게 묘를 조성해 놓았습니다.
구례 현감 이원춘을 만나 일본군 이동에 대한 전황을 보고 받은 이순신 장군은 날이 저물 무렵 구례현청에 도착해 성 북문 밖에 여장을 풀었습니다. 이곳에서 손인필과 그의 장남 손응남이 곡식과 올감을 가지고 이순신 장군을 찾아왔습니다. 조선 수군 재건의 희망을 담아 바친 올감은 이순신 장군에게 큰 용기와 힘을 주었습니다.
예, 저기 보시는 건물은 손인필 비각입니다. 손인필이란 인물은 이순신 장군이 백의종군 중에 가장 힘이 되어준 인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1597년 8월 4일 수군을 재건하기 위해서 출정하신 이순신 장군을 따라 명량대첩까지 참전하셨고, 이후 노량해전에도 참전했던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1597년 8월 4일 손인필의 집을 출발한 이순신은 곡성으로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백성들이 모두 피난을 떠나 적막한 현청에서 하룻밤을 보낸 이순신은 옥과에서 피난민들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이곳은 옥과 현이 있던 수군 재건로의 중간 길입니다. 이순신 장군이 5일날 여기 도착하셔서 7일날 아침에 석곡으로 출발하시게 되는데요. 그 사이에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돌격대장 이기남과 정사준, 그 다음에 조응복, 그 다음에 양대립, 그분들을 여기서 다시 군관들을 여기서 만나게 됩니다.
이순신은 몰려든 백성들을 위로했으며 피난민 가운데 젊은 장정들은 조선수군에 자원하기도 했습니다.
여기 많은 피난민들 중에서 그분들 중에서 이제 의병들 자원하신 분들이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약 80명의 군사를 확보를 해가지고 석곡으로 떠나게 됩니다.
순천 부유창으로 행선지를 정한 이순신은 석곡강정에서 하룻밤을 보내게 되는데 그곳이 대왕강변의 능파정입니다.
이 정자의 주인은 신대년이라는 분의 정자인데, 이곳에서 이제 이순신 장군이 머물게 된 계기가 젊은 시절에 과거를 보러 갔다가 말에서 떨어지면서 다리를 다쳐가지고 이제 시리에 찬 모습으로 이제 지금으로 말하면 주막 같은 곳인데, 그곳에서 신대년 씨하고 이순신 장군하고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순신 장군이 다리를 다친 모습을 보고 이 신대년 씨가 응급치료를 해주게 돼가지고 그게 인연이 돼가지고 이순신 장군이 정읍 현감으로 계실 때 일부러 석곡에 한번 찾아오게 됩니다. 이분한테 인사를 드리고 그때 고마웠다고 안부를 전하고, 두 번째 이제 정유재란이 일어나면서 여기에 있는 그 군사들을 모병하기 위해서 여기 와서 이제 그분하고 의논도 하고 또 밤을 새우시면서 술도 한잔하고 아마 그런 장소가 될 것 같습니다.
1597년 8월 8일 석곡을 떠나 부유창으로 향한 이순신은 후방 병참 창고인 부유창이 소각되었다는 사실을 알고 크게 낙담하며 그 당시 참담한 심정을 난중일기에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여기에 이순신 장군께서 오시게 된 것은 1597년 8월 8일 날 이 부유창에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부유창에 와서 보니까 전에 있던 환곡 창고가 혹시 있나 싶어서 왔지만은 다 불에 타버리고 없었습니다. 그것은 전라 병마사인 이복남이가 그 청야작전이라고 하는 그런 것 때문에 이 창고를 불태우고 다 이 주변에 있던 우리 백성들이 피난을 가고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부유창에 참 불타버린 참담한 모습을 보고 순천 읍성으로 가게 됩니다.
순천부읍성에 도착한 이순신은 성내를 둘러보던 중 무기고에서 많은 양의 무기가 쏟아져 나오자 기쁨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무기를 획득하고 주변의 승려와 의병들도 합류하면서 조선수군은 조금씩 모습을 갖춰 나가고 있었습니다.
1597년 정유년 8월 8일 날 이순신은 부유창을 거쳐서 순천 부읍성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그때가 8월 8일 오후쯤 되겠는데요. 와서 보니까 백성들은 다 피난 가버리고 없고 한적한 곳에서 승려 회의가 와서 의병에 직책을 줬던 그런 부분이 있고, 관원을 돌아다 보니까 무기 창고는 그대로 있었습니다. 그래서 무기 창고에서 무거운 무기는 땅에 묻도록 하고 가벼운 편전은 병사들에게 짊어지도록 그렇게 해서 이 순천 부읍성에서 무기를 확보하게 됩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낙안으로 출발을 하게 된다. 이렇게 난중일기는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날 순천부읍성을 떠나 낙안에 도착한 이순신은 많은 백성들의 환대를 받았습니다. 그때 마을의 원로들이 이순신에게 어렵게 마련한 곡주를 올리자 이순신은 안타까움과 기쁜 마음으로 잔을 받았습니다. 전쟁통에 터전을 잃고 고생하는 백성들을 보며 이순신은 여러 가지 생각이 교차했을 것입니다.
이것은 순천시 낙안읍성 동문 앞입니다. 이순신 장군께서는 순천 부읍성에 들렸다가 8월 9일 날 이곳 낙안성을 들리게 됩니다. 여기에 오는 길에 보니까 피난민들이 줄을 지어서 가고 있으면서 이순신 장군을 만나가지고, 아, 우리 장군이 오셨으니까 우리가 이제 살게 되었다, 이렇게 하면서 나이 드신 늙은이들도 전부 나와가지고 술잔을 권하고 그래서 할 수 없이 이순신이 이걸 받아 마셨다, 뭐 이런 이야기가 난중일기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낙안성에 와서 우리 백성들의 민정을 조금 살피시고 다음에 보성으로 넘어가는 그런 길목이 되겠습니다. 네.
1597년 8월 9일 벌교를 지나 조양현에 도착한 이순신은 군량 보관 창고인 조양창을 살폈고 다행히 군량미가 온전히 보관되어 있었습니다.
정유재란 때 8월 3일 날 이순신 장군이 출발을 하셔갖고 순천까지 오셨다가 8월 9일 날 바로 이곳 조양창에 도착을 하십니다. 이 조양창은 이순신 장군이 오셨을 때 창고 안에 곡식이 가득 채워져 있었는데 자물쇠로 잠가져 있어가지고 아무도 손을 대지 않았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식량을 구했고 김안도의 집에서 하룻밤 주무셨는데 김안도는 그때 피난을 가고 없었다고 그럽니다. 그리고 석축 둘레를 쭉 따라서 커다란 상이 있었는 것 같은데 조양창과 더불어서 그 옆에는 말을 훈련한 장소가 있었다고 그럽니다.
군량미로 허기진 배를 채워 사기가 높아진 군사들을 이끌고 이순신은 오랜 인연이 있던 박곡마을의 양산항의 집으로 향했습니다. 양산항의 집은 비어 있었지만 곳간에는 식량이 가득 쌓여 있었습니다.
여기는 양산항의 집으로 추정되는 곳입니다. 이순신 장군은 여기에서 나흘간을 머무르시면서 군량도 구하셨고 또 최대성, 송대립 이런 의병장들, 또 거제 현령 이런 분들도 여기서 접견을 하셨고 14일 날 장계 초안을 쓰셨다고 전해집니다.
1597년 8월 14일 양산항의 집에서 머물다 보성읍성으로 향한 이순신은 열선루에 도착하게 됩니다. 열선루는 정면 5칸, 측면 4칸의 누각으로 이순신이 이곳에 머물며 수군 폐지 불가를 역설하는 장계를 올렸고 한시 한산도가를 남긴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곳은 열선루입니다. 정유재란 수군 재군길에 이순신 장군이 8월 15일 날 저에게는 12척의 전선이 있으니 죽을 힘을 다해서 싸우면 적을 막을 수 있습니다라는 장계를 써서 올린 아주 뜻깊은 곳입니다.
전선을 확보하기 위해 배설에게 군영구미로 전선을 대기하라는 명령을 내린 이순신은 내륙에서의 마지막 행선지인 군영구미로 향했습니다. 하지만 그곳에서 배설을 만나지 못했고 전선도 확보하지 못했습니다.
지금 제가 서 있는 이곳은 전남 보성군 회천면 전일 1리 군항마을 앞 바닷가입니다. 이곳은 1457년 세종 3년 수군 만호가 설치됐던 수군 진지였습니다. 군영구미랍니다. 이 장소가 중요한 이유는 조선 수군 재건에 나섰던 이순신 장군이 구례, 곡성, 순천을 거쳐서 모았던 군량미와 군사와 활과 화살들을 장흥을 거쳐서 해남 진도로 옮길 수 있었던 해상 전투를 준비했었던 장소이기 때문에 중요합니다. 이순신 장군은 배설 우수사에게 8월 17일 이곳 군영 구미에 배 12척을 대라고 명령을 합니다. 그러나 배설 장군은 이순신 장군의 지시를 어기고 이곳에서 서쪽으로 떨어져 있는 장흥 회령포에 배를 대고 이곳에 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순신 장군은 이곳 군영구미 마을 출신인 김명림과 바다에서 이순신 장군을 도왔던 해상의병 마하수에게 어떻게든지 배를 구해가지고 이곳에 와서 군량과 화살과 활들, 무기들을 실어갈 수 있도록 하라고 지시를 합니다. 그 다음날 김명립과 마수가 전라도 어민들의 배를 10척을 가져와서 마침내 그 많은 군량과 무기들을 실어서 장흥과 해남으로 옮겨갈 수 있게 됩니다. 이순신 장군이 조선 수군을 재건해서 명량해전에서 왜군들을 물리칠 수 있었던 것은 우리 조선 의병들, 특히 이름 없는 우리 조선 어민들, 노를 젓고 쌀로 밥을 만들고 화약을 만들고 대포에 화약을 쟀던 그 우리 남도 의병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 조선이 일본이라는 그 강적을 만나서 결국 조선을 구해냈던 원동력이 됐던 것입니다.